그 자동차 산업이 우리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한 공로는 이루 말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마이크가 <laughs> 자꾸. 사실 우리가 육십 년대부터 이렇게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어서 다른 산업의 발전도 아울러 견인해내는 자동차 산업에 종사해 오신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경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제가 지역구가 인천이기도 한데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대우자동차의, 대우자동차의 이 사장님하고 또 테크니컬 코리아, 인천은 우리 지엠 대우가 어떻게, 지엠 대우가 어떻게 하나 모두 주시하고 있고 아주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